자, 안녕하세요. 김현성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 닌텐도 소개를 한번 해드릴 건데요. 제가 요기요치 얼룩덜룩 잡고 찍는 얼룩덜룩 잡고 퀘스트 깨고 했는데,
얼룩덜룩? 뭔 소리지?
일단은 제 거에 보시면, 여기 보시면 여기 배터리 충전하는 곳이고 카메라 찍는 곳, 여기 A, 여기 0 버튼인데 R 버튼과 E 버튼 이름은 제가 영어로 잘 못해서
더.
자, 여기 보시면 여기 뭐가 있죠? 저기 잘 모르겠어요.
나 영어 뭔지 알아. 아까 했지, 형아가 봤던 거 니은 1에 L.
자, 여기 보시면 스티커가 있죠? 약간 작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3D로 하면 있고, 여기는 조준 버튼이 두 개나 있고, 여긴 X,
여기 니은 1에 L. 여기는 바로
L, 여기죠. X, Y, A, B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키는 방법, 여기 키는 방법인데, 키는 방법은 이렇게 깡 누르시면 되고, 끄는 방법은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, 자, 이렇게 해서 끄시면 되고, 자, 이렇게 메뉴인데, 제가 닌텐도 칩 아직 안 뽑았습니다.
<laughs>
자, 이렇게 됐는데,
그 다음에 없어.
그 다음에는 봐보세요. 어디 보자. 왜 있죠? 꼭 침는 법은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있죠. 처음, 여기 거꾸로 스킬 하시면 됩니다. 한 소리 하니까, 해용아, 네가 좀 꼽아주라. 자, 김용 꼽아준다니까.
알겠어.
이거 원래 해용이 진짜 바뀌었거든요. 이렇게 해용이님이 꼽아주는데, 이렇게 한번 열어보시면, 아이씨.
형아, 이거 크게
여기 생기죠? 아이씨. 여기.
형아, 우리가 이렇게 크게 잘하니까 왠지 우리가 어른 같지 않아?
자, 보시면 이렇게 제 닌텐도는 여기 칩밖에 없습니다. 드래곤볼 칩이 있었는데 잃어버렸고요. 해영이 칩은 오메가 사파이어 이 포켓몬 칩이니까 구독과 해영이 버튼, 해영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자, 소개는 여기까지.
아니야.
자.